여러분 혹시 자기 집 현관문을 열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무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시어머니가 언제 또 예고 없이 찾아올지 몰라서 그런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수많은 며느리들이 겪고 있는, 그리고 많은 시어머니들이 나는 그럴 리 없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하고 계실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결혼 3년차 직장인 며느리 김민지 씨 가명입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오늘은 퇴근하면 집이 그대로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정말로 그녀의 시어머니는 사전 연락 없이 집에 들어와서 청소를 하고 냉장고를 정리하고 심지어 부부 침실까지 정돈하고 가시거든요. 좋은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이게 바로 오늘날 수많은 가정에서 벌어지는 고부 갈등의 시작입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김민지 씨의 평범했던 어느 수요일 오후였습니다. 그날따라 회사 일이 일찍 끝나서 오후 4시쯤 집에 도착했는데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뭔가 이상했습니다. 신발이 한 켤레 더 있는 거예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가니 시어머니가 고무장갑을 끼고 부엌을 정리하고 계셨습니다. 싱크대 아래 수납장은 다 열려있고 냉장고 문도 활짝 열려 있었죠. 아, 왔어? 내가 지나가다가 들렀는데 집에 아무도 없길래 그냥 청소 좀 하고 있었어. 근데 며느리 살림을 어떻게 이렇게 해? 냉장고 좀 봐. 유통기한 지난 것도 있고 반찬도 변변한 게 하나 없네. 우리 아들이 뭘 먹고 사는 거야? 민지 씨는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어머니 오셨어요? 연락 주시지. 제가 치울게요. 아니야, 내가 다 했어. 근데 진짜 이렇게 살면 안 돼. 남편 뒷바라지를 제대로 해야지. 요즘 남자들 밖에서 얼마나 힘든데. 민지 씨는 자신도 직장인이라는 말을 목구멍까지 올라왔다가 꾹 삼켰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좋게 유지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시작이었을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의 예고 없는 방문은 점점 잦아졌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다 일주일에 두 번, 급기야 거의 격일로 찾아오시기 시작했죠. 그것도 언제나 사전 연락 없이요. 민지 씨는 퇴근하고 집에 올 때마다 긴장했습니다. 오늘은 또 뭐가 바뀌어 있을까? 어떤 날은 옷장이 정리되어 있고 어떤 날은 화장대 서랍이 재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부부만의 공간인 침실까지 들어가서 이불을 개고 옷을 정리하고 가셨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날은 민지 씨가 개인적으로 보관하던 일기장과 편지들이 서랍에서 침대 위로 옮겨져 있던 날이었습니다. 읽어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가능성만으로도 소름이 돋았습니다. 남편 재훈 씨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니께 미리 연락 좀 하고 오시라고 말씀드려 줄래? 나도 준비를 하고 그래야 하잖아. 에이, 우리 엄마 좋은 뜻으로 오시는 건데 뭐. 청소도 해주시고 좋잖아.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남편은 문제의 심각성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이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민지 씨는 결국 혼자서 해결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예고 없는 방문도 문제였지만 더 큰 문제는 방문할 때마다 쏟아지는 간섭과 평가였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전 민지 씨와 남편은 늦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평일에 지친 몸을 쉬려고 오전 10시까지 자는 게 유일한 낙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이게 몇 시야? 벌써 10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자고 있어? 아침은? 시어머니였습니다. 언제 받았는지도 모를 비밀번호로 문을 열고 들어오신 거예요. 민지 씨는 황급히 일어나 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토요일이라 늦잠 좀 자려고. 토요일이면 뭐 어때? 주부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차려야지. 우리 아들 아침도 안 먹었잖아. 에휴, 그래서 내가 김치찌개 끓여왔어. 빨리 나와서 먹어. 감사한 마음과 불편한 마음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식탁에 앉자마자 시어머니의 질문 공세가 시작됐어요. 그래, 요즘 애는 언제 가질 거야? 결혼한 지 벌써 3년이 다 되어 가는데. 나이도 있고 빨리 낳아야지. 주변에서 다 물어봐서 나도 뭐라고 대답을 못하겠더라. 민지 씨는 숟가락을 든 손이 멈췄습니다. 이 질문은 매번 나왔지만 매번 대답하기 힘들었어요. 사실 부부는 조금 더 경제적으로 안정된 후에 아이를 가지려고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아직은 저희가 준비가 좀 더 필요해서요. 무슨 준비? 애는 낳고 보는 거야. 준비하다가 나이 들면 어떡하려고? 나 손자 보기 전에 죽는 거 아니야? 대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출산 계획에서 시작해서 민지 씨의 직장 생활까지. 근데 며느리 너 요즘 퇴근이 좀 늦다며? 회식이 그렇게 자주 있어? 남자 직원들이랑 술도 마시고 그래? 조심해야 해. 직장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려고. 민지 씨는 숨이 막혔습니다. 자신이 성실하게 일하는 것을 마치 뭔가 잘못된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저 회식 거의 안 가요. 그냥 업무가 많아서 야근하는 거예요. 야근? 여자가 그렇게 늦게까지 회사에 있으면 안 되지. 집안 일은 언제 하려고? 우리 아들 저녁은? 옆에 앉은 남편은 묵묵히 밥만 먹고 있었습니다. 민지 씨는 남편이 한마디라도 거들어 주길 바랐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도 시어머니의 질문과 간섭은 계속됐습니다. 민지 씨가 입은 옷차림에 대해서도 한마디씩 하셨죠. 그 옷은 좀 짧은 거 아니야? 며느리가 그렇게 입으면 안 되지. 화장을 너무 진하게 하는 거 아니야? 자연스러운 게 좋지. 머리를 왜 그렇게 짧게 잘랐어? 여자는 머리가 길어야 예쁜데. 심지어 부부의 사생활까지 물어보셨어요.
요즘 너희 둘 사이는 좋아? 우리 아들이 불만은 없대? 아내가 잘해줘야 남편이 바람 안 피우지. 민지 씨는 점점 자신의 집이 자신의 집 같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감시를 받으며 사는 것 같았어요. 퇴근하고 집에 가는 게 두려웠고 주말에 집에 있는 것조차 불안했습니다. 냉장고를 열 때도 옷을 입을 때도 심지어 남편과 대화할 때도 혹시 어머니가 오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자기 집에서 손님처럼, 아니 손님보다 더 긴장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민지 씨의 스트레스는 극에 달했습니다. 불면증이 생겼고 회사에서도 집중이 안 됐어요. 친한 친구에게 하소연했더니 친구가 말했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해봐. 어머니께 미리 연락 주시면 좋겠다고. 당신도 사람인데 그렇게까지 참고 살 필요 없어. 친구 말이 맞았습니다. 민지 씨는 용기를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시어머니가 또 예고 없이 방문했을 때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응? 뭔데? 민지 씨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손에 땀이 났어요. 어머니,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를 챙겨주시고. 근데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다음부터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좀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제가 준비도 하고 어머니 모실 준비도 제대로 할 수 있잖아요. 최대한 부드럽게 상처 주지 않으려고 조심조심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뭐? 아, 그러니까 제 말은. 민지 씨가 말을 잇기도 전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내 아들 집에 내가 오는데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어머니, 그게 아니라. 아니긴 뭐가 아냐. 나는 우리 아들 걱정돼서 며느리 걱정돼서 오는 건데 이제 와서 연락하고 오라고? 그럼 내가 남이야? 손님이야? 민지 씨는 당황했습니다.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머니, 오해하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요즘 며느리들은 정말 버릇이 없어. 시부모를 뭘로 보는 거야? 내가 뭐 나쁜 짓 하러 오는 줄 아나? 청소해주고 반찬해주고 다 너희 좋으라고 하는 건데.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민지 씨는 눈물이 났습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 서로 존중하면서 지내고 싶어서 조심스럽게 부탁한 건데 오히려 불효 며느리 취급을 받게 된 거예요. 어머니, 저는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어머니를 내치려는 게 아니라. 내치려는 게 아니면 뭐야? 연락하고 오라는 게 바로 그런 거잖아. 나 오지 말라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이 집에 다시는 안 올게. 우리 아들한테도 다 말할 거야. 시어머니는 화를 내며 집을 나가셨습니다. 민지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뭐가 잘못된 걸까요? 자기 집에서 편히 쉬고 싶다는 게, 사전에 연락받고 싶다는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요? 저녁에 남편이 퇴근했을 때 예상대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받았나 봅니다.
여보, 엄마가 뭐라고 하시던데? 너 엄마한테 오지 말라고 했어? 나는 그런 말 안 했어. 그냥 미리 연락 좀 주시면 좋겠다고. 그게 그 말이잖아. 엄마가 얼마나 서운해 하시는데. 좋은 뜻으로 우리 챙겨주시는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 여보, 나도 힘들어. 매일 집에 올 때마다 어머니가 오셨을까봐 불안하고 내 물건들이 다 옮겨져 있고. 나도 이 집에서 편히 좀 쉬고 싶어. 편히 쉬는 게 뭐가 어려워? 엄마가 청소까지 다 해주시는데. 다른 며느리들은 그런 거 부러워할걸? 남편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이해하려 하지 않았어요. 민지 씨는 그날 밤 혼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정말로 집에 오시지 않았어요. 대신 남편에게 매일 전화를 하셨죠. 아들아, 밥은 먹었니? 엄마가 없으니까 제대로 챙겨 먹지도 못하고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네. 며느리가 잘 챙겨주기나 하니? 남편은 전화를 받을 때마다 민지 씨를 째려봤습니다. 무언의 압박이었죠. 내가 엄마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눈빛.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민지 씨는 시댁에 가기가 두려웠지만 안 갈 수도 없었어요. 명절 당일 시댁 문을 열고 들어가자 냉랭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어, 왔어? 시어머니의 인사는 건성이었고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않으셨어요. 시누이들도 뭔가 들었는지 민지 씨를 대하는 태도가 달랐습니다. 언니, 우리 엄마한테 진짜 그렇게 말했어요? 오지 말라고? 큰 시누이가 부엌에서 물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그냥 미리 연락 좀 주시면 좋겠다고. 그게 그 말이잖아요. 엄마가 얼마나 상처받으셨는데. 원래 시어머니는 며느리 집에 언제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가족이에요. 민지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명절 내내 부엌 일을 했지만 아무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것도 제대로 못하네, 간이 왜 이래? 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점점 민지 씨는 고립됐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모두 시어머니 편이었고 남편마저 이해해주지 않았어요. 심지어 친정 어머니에게 하소연했더니 어머니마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신데 내가 좀 참아야지. 요즘 며느리들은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해. 우리 때는 그냥 참고 살았어. 민지 씨는 완전히 혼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누구도 자신의 입장을 이해해주지 않았어요. 회사에서도 영향이 나타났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실수가 잦아졌어요. 상사에게 호출당했습니다. 민지 씨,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업무 실수가 계속되고 있는데. 개인적인 일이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하지만 민지 씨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예고 없이 집에 와서 스트레스 받아요라고 말하면 누가 이해해 줄까요? 집에서도 직장에서도 심지어 친정에서도 이해받지 못하는 상황. 민지 씨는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었고 식욕도 없었어요. 불면증은 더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 민지 씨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자신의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익명으로요. 그런데 놀랍게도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저도 똑같아요. 시어머니가 예고 없이 오셔서 스트레스예요. 저는 결국 비밀번호를 바꿨어요. 그랬더니 집안 분위기가 최악이 됐지만요. 남편이 이해 안 해주는 게 제일 힘들어요. 댓글들을 읽으며 민지 씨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슬펐어요. 이렇게 많은 여성이 같은 문제로 고통받고 있다는 게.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며느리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시어머니가 좋은 뜻으로 하시는 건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특히 60대 이상 연령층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시어머니가 너무 경계를 침범하는 거 아니야? 요즘 시대에 그건 아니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특히 젊은 세대나 며느리 입장에 계신 분들은 그렇겠죠. 사실 이 문제에는 명확한 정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세대 간 가치관의 차이, 그리고 가족과 경계에 대한 서로 다른 이해에서 비롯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요? 60대, 70대 시어머니들이 자라고 결혼 생활을 했던 시대는 지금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때는 대가족 제도가 일반적이었고 시부모와 함께 사는 게 당연했어요. 며느리는 시댁의 일원이 되는 것이었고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가르치고 이끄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온 시어머니에게 아들 집은 여전히 우리 집의 연장선입니다. 자기 집에 자기가 가는데 왜 허락을 받아야 하나? 며느리를 챙겨주는 게 시어머니의 역할이고 의무라고 생각하세요. 그것이 사랑이고 관심이고 가족애라고 믿으시는 거죠. 게다가 많은 시어머니들은 과거 자신이 며느리였을 때 훨씬 더 힘든 경험을 했습니다. 시부모를 모시고 집안일을 도맡아 하고 자신의 의견은 말도 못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 며느리들은 연락하고 오세요라고 말하잖아요. 그게 배은망덕하게 느껴질 수 있는 겁니다. 나는 그렇게 살았는데 요즘 며느리들은 너무 편하게 살려고만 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억울한 마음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입장도 이해해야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독립된 개인으로 자라왔습니다. 결혼은 두 개인이 만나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 것이지 한 사람이 다른 집안에 편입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결혼 후에 집은 시댁의 연장이 아니라 우리 부부만의 공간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대부분의 며느리들이 직장을 다닙니다. 남편과 동등하게 경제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집안일은 여전히 며느리의 몫으로 여겨지고 거기에 시어머니의 간섭까지 더해지면 2중, 3중의 부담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생활과 경계에 대한 개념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사생활은 기본적인 권리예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아니 가족이기 때문에 더욱 서로의 경계를 존중해야 합니다.
예고 없는 방문, 개인 물건 뒤지기, 사적인 질문들. 이런 것들은 며느리에게는 명백한 프라이버시 침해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상대방이 불편해한다면 그건 존중받아야 할 의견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시어머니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며느리가 미리 연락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어머니를 거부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어머니를 제대로 모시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연락을 받으면 집도 정리하고 맛있는 것도 준비하고 마음의 준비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며느리의 집은 이제 며느리의 공간입니다. 아들의 집이기도 하지만 며느리에게는 유일한 안식처예요. 직장에서 돌아와 쉴 수 있는 곳이 필요합니다. 그 공간을 존중해 주시면 며느리도 어머니를 더 편하게 모실 수 있어요. 며느리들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어머니의 행동이 비록 불편하더라도 그 이면에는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이 있을 수 있어요. 서툴게 표현하시는 것뿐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거부하기보다는 감사한 마음을 먼저 표현하고 부드럽게 경계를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머니 늘 저희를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런데 제가 어머니를 더 잘 모시려면 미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맛있는 것도 준비하고 집도 깨끗이 하고 어머니를 맞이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긍정적인 프레임으로 말하면 훨씬 받아들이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남편의 역할입니다. 많은 경우 남편이 중간에서 중재하지 못하고 오히려 어머니 편만 들면서 문제가 커집니다. 남편은 자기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해요. 어머니에게는 엄마, 우리 집은 이제 저와 아내의 공간이에요. 물론 엄마는 언제나 환영하지만 미리 연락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내에게는 엄마가 좀 서툴게 표현하시지만 우리를 걱정하시는 마음이니 이해해줘. 하지만 당신이 불편한 것도 알아. 내가 엄마한테 잘 얘기해 볼게라고 말하며 양쪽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해야 해요. 이 문제는 결국 소통의 문제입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솔직하게 대화하고 존중하며 경계를 설정하는 것. 쉽지 않지만 가능한 일입니다. 김민지 씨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제 조금씩 방법을 찾아가고 있어요. 상담을 받기도 하고 남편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기도 하면서요. 완벽한 해결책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그것이 시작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시어머니로서 나도 이런 적이 있는데 이제 보니 며느리가 불편했을 수도 있겠구나 하고 생각하셨다면 오늘부터라도 며느리에게 먼저 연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배려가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며느리로서 맞아, 나도 이런 상황이야 하고 공감하셨다면 용기 내서 시어머니와 대화해 보세요. 물론 쉽지 않겠지만 계속 참기만 하면 관계는 더 나빠질 뿐입니다. 그리고 남편으로서 이 영상을 보셨다면 당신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으셨기를 바랍니다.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눈치만 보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중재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 모두 배울 수 있을 테니까요. 다음에는 또 다른 고부 갈등 사례와 해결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와 이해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